나만의 팩 뜯어보도록 할게요. 나팩 갑니다. <laughs> 자, 나왔습니다. 오늘도 세차게 나팩에서 출석을, 아, 나팩 갑니다. 골을 안 했는데, 아, 바로 콩민호가 튀어나와 버렸어요. <laughs> 어, 맨십. 자, 십칠 엔씨 맨십 나왔습니다. 첫 플레 나왔고요. 등증량은요, 체력왕인데 오십일. <laughs> 아, 아주 균형있게, 에, 하향 평준화가 되어 있는 등증량을 보고 계십니다. 십, 십, 십일, 십, 십. 뒷면은요, 어, 끝자, 끝자광. 그렇습니다. 판타지 라인업. 오! 종범신 공삼! 이거는 의미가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국대 종범신 일단 제대기 하나 있고요. 공삼. 아, 요게 주력 시너지도 되는데, 주력 시너지는 제가 넣을 생각이 별로 없고, 공삼 연도 시너지 중견수가 제가 없습니다. 공삼 중견 넣을 수 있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공삼 중견수가 나오지 않을까. 아, 저는 공삼 종범신하고 참 삼종범하고 인연이 좀 깊네요. 한 방송에 삼종범을 세 번 뽑은 적이 있습니다. 아, 희한한 날이 한 번 있었어요. 한 사발. 아, 심성보 나왔습니다. 심성보 플레. 얼마 전에 구육 플레를 제가 먹은 적이 있죠. 등증량 육십일. 아, 잘 붙었네요. 등증량 육십일에 뒷면은요, 역당정입니다. 오, 플레 또 하나 나왔습니다. 김동주 나왔고요. 성구 팔십칠. 이거 성구 시너지로 들어가는 거네요. 자, 등증량은요 오십오. 뒷면은요 정집초 달려있는 김동주입니다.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아, 히어로가 나왔다고 합니다. 스탯은요, 주수가 높아요. 자, 이분 누군지 알 것 같지요? 네, 저와 인연이 깊은 이분. 그렇습니다. 자, 삼종범을 뽑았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네, 삼종범입니다. <laughs> 기가 막히네요. 아, 걸르지 못해요. 아, 잘 나오는 친구들은 계속 나옵니다. 아, 삼종범. 아, 삼종범 그러면은 네 장째인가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삼종범은 일단은 킵을 해두도록. 단일 연도팩 세 장 개봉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단일 연도팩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고! 시너지요? 예, 좀 생각해 볼게요. 공삼 중견수가 여기서 나와버리면은, 예, 지금 넣은 게 의미가 없어지니까. 가자! 고!
아, 테두리가 나와야지 되는데. 아, 마무리. 노장진 자팀인데, 자팀인데, 이게 또 스페로 나오네. 안 와. 안 와. 갑니다. 가자. 고! 테두리! 오! 어, 자, 진한 테두리 나왔습니다. 자, 플레. 자, 보겠습니다. 스탯은요? 오, 일단 타자예요. 자, 하나각이요. 안 돼요. 엎드리세요. <laughs> 엎드리세요. 이게 뭡니까? 황우구 같은데, 유격수인데, 그러면. 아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타팀이 나오다니. 이것도 중견수도 좌익수도 아닌 타팀 유격수가 나오다니. 안 돼. 씁쓸하네요. 이거 시너지도 안 됩니다. 컨 업이에요, 이게. 아하. 등장량은요? 오십사. 훈중이 붙었는데 이렇다고요? 아, 그렇군요. 뒷면은요? 예, 훈, 대초. 네, 대타 전문가 답고요. 자, 갑니다. 가자! 고! 테두리! 오! 이야! 좋습니다. 자, 테두리가 두 개 나왔습니다. 아, 좋고요. 스탯을 보겠습니다. 스탯은요? 오! 자, 이거 뭔가요? 어, 다른 거에 비해서 수비가 많이 높아요. 자, 이 스탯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팀은요? 삼성인가요? 에스케이. 그렇다면 중견수인가요? 김민재? 조원우. 아, 다행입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그나마 다행입니다. 어이구, 중견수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까 제가 종범신을 공삼 중견수에 넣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굳이 지금 바로 안 넣고 기다렸던 이유, 예, 공삼 카드팩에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파워 시너지로도 넣을 수가 있거든요. 풀세이터 붙어있네요. 등등량 육십삼. 뒷면은요? 오, 이게 풀훈, 예훈풀. 어, 스킬은 굉장히 좋네요. 연도대 공삼.
종범심 둘과 조원우가 있습니다. 자, 저는 조원우를 넣겠습니다. 뿅! 하나 남았습니다. 갑니다. 고! 자, 국종범 불타올랐습니다. 아하. 이제 국뽕에 빠질 시간입니다. 국대팩을 뜯어보도록 하죠. 먼저 국가대표 확률팩을 먼저 뜯겠습니다. 요거는 국대가 무조건 나오지 않습니다. 자, 십 퍼센트 국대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고! 오, 히어로 나왔습니다. 자, 이게 국대일지 아닐지 먼저 스탯은요. 네, 정파선조수 요렇게 붙어있고요. 팀은요? 어, 국대네요? 아, 이렇게 또 자리 차지가 한 장. 이분 누구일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국대 십 퍼센트를 뚫었어요. 이진행 선수가 나왔습니다. 이야, 십 퍼센트 확률을 과감하게 뚫어버린 국대. 네, 그렇습니다. 이진영 히어로 나왔습니다. 등증량 삼십이짜리 국대 히어로 뽑았습니다. 네, 큰일 났어요. 제 보관함 <laughs> 보관함의 상태가. 자, 하나 국대팩 뜯어볼게요. 갑니다. 가자! 고! 테두리 없고요. 네. 네, 안지만인가요? 아, 차우찬이군요. 차우찬 국대 나왔습니다. 일오삼이네요. 아, 또 뜬 것이 일오삼이 하나 튀어나왔어요. 마위 달려있는 차우찬 일오삼, 일호도 가능하고 일오삼도 가능한, 국대도 가능한 여러가지 용도가 있는 차우찬을 먹었습니다. 뜯어보겠습니다. 앞에 나만의 팩 뜯어보겠습니다. 갑니다. 고! 김주찬이 또 나왔네요. 이번에는 어, 박종호가 <laughs> 아, 현종호와 삼종호가 나왔습니다. 네, 박종호가 둘, 이종호, 네, 콩종호, 그렇습니다. 어, 플레 나왔네요. 첫 플레 배영섭 나왔습니다. 정확 시너지가 가능해 보이고요. 등증량은 오십팔 달려있고요. 뒷면은요, 매정좌. 이번에도 매정한 카드. 십오 주찬 또 나왔어. <laughs> 김주찬 십오 히어로에 이어서 스페셜 김주찬 십오가 또 나왔습니다. 그리고 김주찬이 몇 장째죠 지금? 오늘만 네 장 본 거 맞죠? 어, <laughs> 엄청 나오네요. 김강민도 지난 방송에 이어서 또 나왔습니다. 어, 박정권 공구숙이네요 이번엔. 자, 박정권 나왔고요. 등증량은요 오십삼이고요. 뒷면은요 게스히터 승부근성 달려있습니다.
박종호 원석이. <laughs> 와, 현종호랑 삼종호를 걸렀더니 엘종호가 나왔습니다. <laughs> 아, 기가 막히네요. 트리플 박종호. 야, 김선빈이 성구 시너지가 될 것 같은데 박종호를 먹어야 되나요? 또 걸러야 되나요? 또 걸러야겠네요. 미안합니다. 박종호 세 번 거릅니다. <laughs> 미안하다. 아, 공사 존버신 그리고 선동열이 나왔는데, 아, 구사 선동열이면 커리어 로우 시즌이지 아마. 예, 커로 시즌도 스탯이 이런데, 아, 다른 시즌들은 굉장합니다. 해태 레전드들 갑니다. 가자! Go! 테두리는요? 나 좋습니다. 자, 일단 히어로 나왔습니다. 히어로 나왔고요. 스탯은요, 성구 시너지가 가능하신 홍현우가 나왔습니다. 네, 이건 바로 시너지로 국대팩 두 장 뜯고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Go! 오! 야, 여기서 플레가 나오네요. 국대 플레이입니다. 무려 국대 플레가 나왔습니다. 국대 풀팩이 아닌데 국대 플레 나왔어요. 자, 스탯 한번 볼까요? 스탯은요? 오, 괜찮아요. 자, 국대 투수 나왔습니다. 투수 선발입니다. 괜찮은 선발 국대가 나왔습니다. 자, 이분은 누구일까요? 보죠. 국대. 국대는 사진 봐도 잘 모르. 아! 설마 이거 임창용인가? 공삼 임창용이면 여기서 나오면 안 되는데. 자, 아, 지금 속쓰림 예약이 지금 온 것 같거든요. 아, 확실하진 않아요. 확실하진 않은데 이게 임창용 공삼이면서 쓰러집니다, 진짜. 아, 안 돼요. 딴 거 롯데 선수로 나와줘. 누굽니까? 안 돼! 안 돼! 아! 이럴 수가. 형님, 여기가 아니십니다. 아... 와, 썩었네. 이게 여기서 나오네. 공삼 삼성덱에서 안 나오고 여기서 나오네. 아, 아. 일단 이거 백 퍼센트 썸네일이고요. 어디서 뽑았는지 말 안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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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해 볼게요. 자, 일단 스탯은요, 등직력 육십일, 마구엠마 붙어 있습니다. 마구엠마 C네요. 등지분배도 잘 되어있네요. 아, 뒷면은요, 엄마 평화. 왜 완성된 공삼삼이 여기 왔니? 아. 이러면 안 돼. 계정 옮겨. <laughs> 자, 이거는 제가 섭종할 때까지 잘 가지고 있겠습니다. 아마 섭종할 때쯤에 트레이드 콘텐츠가 추가될 것 같은데 <laughs> 그때 제가 본계정으로 옮겨 놓을게요. 아, 아, 이건 진짜 진짜 셉니다. 아, 아프고요. 많이 아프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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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쓰려.